송이버섯.
아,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만.
이전 너무 좋잖아. 완급 조절인가요? 완급.
Fast and slow. Fast and slow.
귀여워.
만능. 아, 어렵다. 어떡해. 햄찌율. 하하.
귀여워.
우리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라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Could you see I want you by the way I push you away? Yeah. Don't judge me tomorrow by the way I'm acting today. Mix the words up with the actions, do it all for your reaction, yeah. Hey, hey, get tangled up in me. You wanna know more, more, more about me? Gotta The rain.
귀여워.
그댄 알면서도 모를까 I'm fall in love. 지금 타고 갈까 subway. Oh, walking in the rain. 저 구름 사이로 미끄러지듯 나른하게 우리는 이미 걷고 있죠.
귀여워.
유, 제, 꽃,
가위바위보.
<laughs> 자, 이거 먼저 쓰는 거죠?
네.
좋아요, 좋아요. 넌 할 수 있어.
유진이가 공격. 유진이가 공격할 거예요. 자, 우리 유채꽃팀 준비 시작!
어, 그 열두 개 쫄라면을 그리고 그 밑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뭐 열광하는 사람들.
귀여워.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유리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행복한 표정을 지을 때.
귀여워.
와, 우리 섹시하다. 저희 아이즈원 이번에 La Vie en Rose라는 곡으로 다시 시작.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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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긴장했어 긴장했어 긴장했어. 사랑해요 사랑한대. 아, 아, 없어요 그런 거. 옆구리 옆구리 살이 부드러워. 아, 아 배부르다.
귀여워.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네 맘을 말해봐. 딴청 피우지 말란 말이야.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우연히 고개를 돌릴 때마다 눈이 마주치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오늘 혜원 언니랑 같이 찍어가지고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영혼 왜 이렇게 먹죠?
오늘 혜원 언니랑 같이 찍어가지고 너무 즐거웠답니다.
귀여워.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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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 비밀 비밀 비밀.
귀여워.
귀여워.
아, 저희 비올레타 뮤직비디오가 아,
끝났습니다. 저희 비올레타 뮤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시작!
많이 기대해주세요.
기대, 많이
귀여워. 귀여워.
저의 프로필 촬영 세 번째 촬영까지 무사히 끝이 났습니다. 자, 보로야. 자, 이렇게. 아이고, 왈왈왈왈 했어. 아이고.
보로 입고 싶어? 그래, 있어 거기. 보로, 그렇지. 보로 턱 좀 들어봐.
귀여워.